아하하하하. 옆집에 만돌이네. 오늘 결혼식이네. 아유, 오늘 만돌이 총각 오늘 장가가서 좋겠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드라틱 낭송 시와 그림 어 빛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목 오늘은 행복한 날. 만식이 총각 축하해요. <laughs> 우리 신랑 너무 멋져. 신랑 신부 기분 좋아 난리가 아닙니다. 축하해주런 손님도 박수를 치며 축하해 축하해 잘 살아. 드디어 행복의 날이 시작되었습니다. 아들, 딸 낳고 잘 살거라. 어머니는 올 해가 다 가기 전에 결혼식 올리자며 서둘렀습니다. 친구야, 부케 받아. 야! 시와 그림 어 빛나였습니다.